오늘도 빈집 보러 왔습니다. 야, 뭐 이 집이 다 무너졌네요, 여기는. 앞에 스레트 집은 완전히 다 무너지고, 예, 뒤에 집은 그래도 뭐 일정한데, 와, 야, 이제는 가을인가 보다, 그죠? 고추 잠자리가 날아다닌다. 고추 잠자리가 날아다니.
예, 아주 빨간 게 아주 그냥 우리 어렸을 때 같으면 얘들 잡기가 상당히 힘들어요, 그죠? 예, 이제 빨간 고추 잠자리가 쟤들이 굉장히 예민해 가지고 <laughs> 잡기가 상당히 힘들어요. 와, 이게 예, 옆에는 완전히 밭인데 예, 싹 다 묵었네. 어, 뭐 안으로는 못 들어갈 것 같은데요. 오. 예, 안으로는 뭐, 예, 풀이 많아가지고 안으로는 진입 불가합니다. 조금만 들어가 볼까요? 아, 요즘 이게 뱀이 많아가지고 예, 여기 좀 전에 오다가도 보니까 예, 길가에 뱀이 한 마리 지나가더라고. 그 요즘 이게 가을이래 갖고 마당에 뭐 벌통도 있고 예, 고추 건조기도 있고. 야, 이게 뭐, 예, 이게 창고인데 다 망가졌습니다. 아, 여기 막 벌들이 막 보이는데? 예, 예전에 여기가 이제 마구간이었네. 아, 이거는, 예, 이건 도리깨인데, 도리깨, 그죠? 이게 도리깨. 예, 도리깨네, 도리깨. 야, 이거 진짜 오래간만에 본다. 아, 이렇게 옛날에 다 칡으로 이렇게 엮어가지고 참 대단합니다. 야, 이거 들어갈 수 있겠나? 아, 이런데 또 이렇게, 예, 요즘 벌이 많잖아요. 우, 엄청나다, 엄청나다. 왔다가, 왔다가라, 왔다가라. 툭툭 쳐봐야 돼. 툭툭 쳐갖고 들어가야지.
야, 이게 집이 빈 지가 얼마나 오래됐는지. 이게 산초나무 같은데, 산초나무 맞아요. 산초나무에, 예, 산초가 그렇게 많이 달리지는 않았고, 예, 이게 조금 달렸는데, 야, 이게 뭐, <laughs> 야, 안으로 이게 진입하는 게 굉장히 어렵네. 와, 들어왔어요, 들어왔어. <laughs> 아, 진짜. 예, 장난 아닙니다, 이게. 예, 예전에 굉장히 추웠는가 봐요. 앞에다가 비닐 같은 거 해놓은 거 보면은, 야, 어머니, 집이 어마어마합니다. 예, 완전 이제는 폐가입니다, 폐가. 그래도 얼마 전까지는 사람이 살았는가 봐요. 이렇게, 예, 샤시를 해가지고, 예, 마루에다가 이렇게 딱 막아갖고, 아이고야. 예, 문은 다 열어놓고, 이게 몇, 몇 년도 달력이나, 어머야. 이 이십일 년도 달력이 있는데, 여기에. 어, 이게 뭐 떠난 지 얼마 안 됐단 얘긴데. 이십일 년. 이십일 년, 뭐 삼 년밖에 더 됐나? 칠월 달까지 있는데, 달력이. 예, 떠난 지 얼마 안 됐는가 봐요, 그죠? 이야, 완전히. 예, 쓰레기장입니다, 쓰레기장. 이십일 년도까지 사람이 살다가 떠났습니다. 우후, 완전 쓰레기장이네. <laughs> 완전 쓰레기장이야. 삼 년밖에 안 됐는데 집이 완전히, 예, 초토화가 됐습니다. 어휴야. 예, 옆에는 뭐 연탄을 뗐는지 연탄재가 한가닥이네, 한가닥.
와, 이 방도 무시무시합니다. 오만 쓰레기 다 버리고 갔네, 여기다가. 예, 전기 계량기는 다 살아있습니다. 예, 이런 옛날 집 들어오면은 이런 처마에다가 예, 벌집 지어놓은 거 잘 보고 들어오셔야 돼요. 안 그러면은 예, 쏘이면 아주 그냥 많이 아픕니다. 예, 집이 완전히 저기 쓰레기 천지입니다. 쓰레기 천지. 사계절 다목적 급속 냉동. 냉장고도 갖다 놓고. 예, 여기도 뭐 이 방이 예, 식구가 많았는가 봐요. 이렇게 따로 방을 하나 더 만들어 놓은 거 보면은 예, 화장실은 저 위에다가 만들어 놨네. 야, 이 밭이 아깝다, 그죠? 예, 이 밭들이 다 묵밭이잖아, 지금. 사람들 떠나고 나니까 이제는 농사 지을 사람도 없습니다. <laughs> 예전에는 이런 밭 하나 저기 묵구 해가지고, 예. 예, 예전에는 이, 이런 밭 하나 있으면은 저기 한 집이 충분히 먹고 살만한 땅인데, 아, 진짜 세월 많이 변했습니다. 이제는 다 버리고 나가니까.
네, 이 집도 예전에는 그래도 이 동네에서는 좀 잘 살았던 집 같은데, 예, 지금은 완전히 다 버려졌습니다. 삼 년밖에 안 됐는데 이렇게 됐습니다, 집이. 나는 뭐 한 십 년 정도 버려진 줄 알았는데, 예, 와보니까 한 삼 년밖에 안 됐네요, 이게. 예, 샴발라티비 오늘 이쯤에서 마치겠습니다. 전국의 시청자 여러분, 구독자 여러분, 감사합니다.